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한 달 만에 뵙네요.
네. <laughs>
네, 어땠어요? 영상 그 나가고 나서.
영상 나가고, 아, 저, 제가 화면으로 제 얼굴을 처음 보잖아요.
네. 네.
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왜요? 왜 깜짝 놀래요?
<laughs> 카메라 사진 찍을 때는 어플 막 이런 거 쓰는데, 어, 날 것으로 보니까 깜짝 놀랐어요.
아, 아, 날것으로.
네. <laughs> 그래서, 아, 내가 이렇게 생겼구나.
네. 저희는
현타. 현실을 받아들이고.
네.
<laughs> 그랬죠.
예, 보정이나 포샵 없습니다.
네.
무조건 날것으로.
<laughs> 네네.
네. 날것을 이제 사랑하는 방송.
어, 살 빼야겠다.
아유, 살 안 찌셨는데 왜 그래?
그 생각했어요. 뺄 거예요.
네.
이제 한 육 개월 있다 보시면은 빠져 있을 거예요.
아, <laughs> 네.
네.
아, 그래요?
<laughs>
어, 오늘은 어떤 주제로 얘기를 좀 해볼까요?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대출 규제가 좀 심상치 않잖아요.
오늘, 네. 네.
또 정부에서 너무나 오락가락하고, 와, 이거는 뭐 어디에 장단을 맞춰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막 그런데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맞아요. 어. 음.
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시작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어, 대출 규제가 아무래도 부동산 시장에 지금도 바로 영향을 미치는 것 같아요.
아, 그쵸.
그 공급을 늘리고 뭐 이런 거는 사실 영향을 미치기에 시간이 좀 걸리는데 이렇게 대출을 딱 조여버리니까 일단 매수를 하려다가도 주춤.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네,
그래서 우리 칠, 팔월 달 거래량 보면은 뭐 지금 최고조로 올라갔다 얘기하는데 구월 달 거래량은 아마 이제 추석 연휴도 있고 하니까 대출 요것도 크게 작용을 해서 아마 좀 많이 줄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.
네. 음, 네네. 네.
일단 뭐 대출, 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한도를 너무 줄였거든요.
그러니까 너무 줄였잖아요.
예. 그 우리 뭐 방 빼기 이런 거 혹시 들어보셨나요?
네. 네, 들어봤죠.
예, 대출할 때 방 빼기 이렇게 해서 우리 동탄 같은 경우에는 그 최우선 변제금이 사천팔백만 원이거든요. 그래서 그 금액을 빼고 대출을 해줘요, 원래.
아, 네.
근데 이제 대출 받으시는 분들, 우리 뭐 영끌 아니면 이렇게 해서 많이 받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금액도 되게 대출 받을 때 크게 작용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엠씨아이나 엠씨지 보증서 같은 거 끊어가지고 이제 그 최우선 변제금 또 다 대출을 해준단 말이에요.
음, 네.
근데 이제 그거 전면 금지.
네. 아,
그러니까 대출 한도가 저희 동탄 여기 화성 기준으로 했었을 때는 사천팔백만 원은 줄어들었죠.
어,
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대출 기한을 우리가 사십 년, 오십 년까지 했다면 지금 전 은행이 삼십 년으로 축소됐어요.
네.
그러면은 매달 상환해야 되는 금액이 늘어나니까 예, 또 디에스알에 영향을 미치겠죠.
늘어나죠. 그렇죠.
디에스알 타이트해지겠죠. 그리고 이제 구월부터 스트레스 디에스알 수도권 지역 일 점 이 퍼센트까지 이제 가산해서 디에스알 계산을 하니까 요것도 이제, 이제 대출의 한도가 많이 줄다 보니까 직접적으로 좀 영향을 미치는 것 같기는 해요.
음, 네네. 어, 지금 동탄 같은 경우는 그 대출 규제 이후에 거래량이 좀 어떤 변화가 좀 있었나요?
음. 네. 어, 일단 대출 한도가 줄었고, 그걸 떠나서 또 금리도 많이 올랐잖아요.
네. 그렇죠. 금리도 올랐죠.
지금 다행히 제 이제 매수하셨던 분들은 뭐 시월 잔금, 십일월 초 잔금 이러신 분들은 미리 대출 신청을 좀 먼저 해놨어요. 그래서 가상금리를 좀 잡아놓은 거죠.
아, 네.
그 은행에서 이제 플러스하는 가상금리는 잡아놓은 상태라서 크게 이제 많이 영향을 받지는 않으셨는데, 지금부터 이제 계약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가 그 기존 대비 한 달 정도 대비 일 퍼센트 이상 올랐기 때문에 그게 예, 매달 월 계산을 했을 땐 크잖아요.
어, 너무 많이 아, 일 퍼센트면 장난 아닌데.
그래서 일단 그런 부분들 때문에 살짝 구월 초 들어가면서는 조금 문의는 줄었다. 예, 좀 지켜보는 단계인 것 같아요.
아, 줄었다. 네.
그리고 매매할 때 뭐 사실 이렇게 곡선이 계속 있잖아요.
그렇죠.
곡선상에서 오르막 내리막은 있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는 부동산은 계속 우상향이라고 생각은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지금은 일단 그 작은 곡선 안에서 이제 어떻게 될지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다, 예, 라고 생각을 합니다.
네네. 그 영상 보시고 대출 관련해서 좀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 이제 동탄 쪽으로 집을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대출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막연하게 이렇게 설명을 하면 잘 모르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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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네, 그래서 본인의 어떤 신용도라든가 이런 부분에 따라서도 또 틀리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우리 이제 소장님께서, 깡 소장님이 자세하게 안내를 해주신다고 하니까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편하신 시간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음, 네, 그쵸. <laughs> 네, 네네, 맞아요. 네, 대출이 사실 이렇게 규제가 타이트하게 있다고 하지만 또 그 와중에 규제가 없는 은행, 좀 덜한 은행 이런 게 있거든요.
그니까. 네네네.
그래서 계속 뭐 이런 식으로 관리는 해요. 계속 살펴보고 있거든요.
오, 네.
그러니까 제가 직접 정리한 건 아닌데 저희 은행 상담하시는 분들께서 자료를 계속 주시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업데이트 되는 게 좀 빨라요.
네. 아, 네네.
그러니까 연락 주시면 뭐 매매나 전세나 전부 다 대출 관련해서 잘 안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전세도 지금 대출 규제 많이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계약하시기 전에 꼭 꼼꼼히 대출 한도 알아보시고, 기존 전세 자금 대출을 쓰시는 분들은 아예 대출 안 해주는 은행도 있거든요.
네네.
이게 상환이 안 됐을 경우에 아예 안 해주는 은행도 있어요.
네. 어,
반면에 또 다 해주는 은행도 아직 있긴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충분히 알아보시고 이제 계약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추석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
아, 네, 맞아요. 이번 주 추석 시작이신, 시작이네요.
네네.
네.
저희가 영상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, 그래도 이제 추석 앞두고 우리 시청자분들 저희 영상 좀 많이 봐달라는 의미에서 추석 인사 부탁드립니다.
음, 음. 네, 추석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연휴 움직임 시작하실 텐데 가시는 길에 안전운전 하시고 어, <laughs> 가시다가 너무 졸리시면 휴게소도 들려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이제 오랜만에 만나시는 가족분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그리고 가시다가 혹시나 이렇게 핸드폰 보다가 제 거 영상 뜨면 아, 뜨면 구독 눌러주세요.
동탄 깡소장. <laughs> 네, 아니 유튜브에 동탄 깡소장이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니까.
아, 네. 아, 그럼 검색 한번 해주세요.
<laughs> 네.
<laughs> 네.
그리고 추석 때는요, 이제 연휴가 또 길잖아요.
네. 네. 네.
좀 싸우지 마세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왜 가족끼리 싸웁니까?
아, 맞아요. 아, 저도 안 싸울게요.
아, 진짜.
<laughs> 네.
어, 그리고 또, 어?
네.
또 하실 얘기도 있잖아요.
아, 그 남편분들, 이제 아내분들 전 부칠 때 옆에서 이렇게 맛만 보시지 마시고 같이 도와주시고요.
네. 네.
<laughs> 그리고 애기들 또 좋은 시간 같이 놀아주시면서 같이 서로 서로 네, 싸우지 말고 즐거운 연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단가요?
아, 저 어떻게 말해야지? <laughs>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그러니까 좋은 한가위 보내시고, 어, 첫째도 안전운전, 둘째도 안전이니까 조심히 고향 잘 갔다 오시고, 저희 영상도 많이 시청 부탁드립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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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